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입니다. 11월 26일 화요일입니다. 먼저 목포 먹갈치 싱싱한 눈동자 확인하고 가실게요. 흰자와 검은자가 또렷하게 구분되어 있는 아주 싱싱한 목포 먹갈치로 준비했고요. 보시면은 손가락 4개 들어가는 사지짜리 먹갈치입니다. 이건 이제 특대 사이즈로 분리가 되는데 한 마리에 700에서 800g 정도 올라가는 먹갈치입니다. 보시면은 손가락 4개 정도 올라가고요. 옆에 두께도 정말 두꺼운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목포 먹갈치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런 거를 한 마리 조림으로 드시면 아주 맛있고요. 특히 또 유명한 이유가 기름기가 많아서 부드럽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갈치가 크면은 퍽퍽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니요, 목포 먹갈치는 이제 그 부드러운 맛이 특징입니다. 꼬리에서도 재봤을 때 손가락 3개 올라가는 3지짜리 먹갈치이고요. 보시면은 저희는 항상 소량만 준비해서 그날그날 재고를 마무리 짓기 때문에 저희만의 또 싱싱한 먹갈치를 보내드릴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먹갈치 모두 손가락 4개 올라가는 4지짜리 먹갈치이고요. 지금 준비되어 있는 먹갈치 모두가 상태가 좋네요. 두께도 한번 확인하시고요. 저희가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저희 이모가 진짜 손맛이 좋은데 이모가 갈치조림하는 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갈치조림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주수산 네이버 밴드 있고요. 또 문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먹갈치 이렇게 손가락으로 구분을 해봤을 때 한 토막을 예상해 보시라고 찍어봤고요. 꼬리까지 길게 뻗어있는 먹갈치입니다. 목포 참조기도 준비했습니다. 한 상자에 15kg 정도 올라가는 목포 참조기인데요. 한 상자에 몇 마리 들어가 있냐 궁금하시다면 한 200마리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15kg를 항상 기준으로 참조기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날따라 이 참조기의 두께가 두껍다 하면은 200마리 안으로 들어가고요. 조금 작다라고 하면은 한 200마리, 뭐 202마리 이렇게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요새 참조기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가정에서 드실 만한 거 사이즈와 가격대로 한번 준비했고요. 손바닥에 올렸을 때는 한 이 정도 크기 나오고 있습니다. 작았을 때는 한 80g 정도, 컸을 때는 100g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한 마리에 20cm 내외로 올라가는 목포 참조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신선도 한번 보시라고 여러 마리 한번 찍어봤고요. 이제 센치 한번 보시라고 센치도 한번 찍었습니다. 꼬리 끝까지 해서 한 20cm 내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목포 참조기 하면은 신선도를 봤을 때 이 배 부분을 먼저 보시면 되는데, 배가 이렇게 노랗냐 노라지 않냐를 따라서 이 신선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생선 눈동자, 두 번째는 이 배 부분이 노란지 안 노란지를 보시면은 이 참조기의 신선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이용 전어도 준비했습니다. 가을 전어 굽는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던 그 전어인데요. 전어를 구워 드시면 정말 맛있고요. 열무김치에 싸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크기는 손바닥에 올렸을 때 이 정도 되는 거 참고하시고요. 1kg 했을 때 9마리에서 한 13마리 정도 올라가는 큰 사이즈의 전어입니다. 전어가 작으면 한 1kg에 20마리 넘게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구워 드시기에 큰 아주 좋은 사이즈의 전어입니다. 포장은 얼음 포장해서 갈 거고요. 2kg 하시면은 저희가 2kg에 33,000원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